로마서 5장 3절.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음받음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들을 위하여 죽으셨도다. 아멘. 성령 충만과 문제 해결 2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을 기뻐하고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한다는 것입니다. 환난이 무엇입니까? 근심과 재난을 통틀어 이런 말이 환난입니다. 문제가 생겼다는 겁니다. 잘 안 된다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 환난 중에서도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는 겁니다. 도대체 문제가 생기고 근심이 생기고 재난이 생겼는데 왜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느냐? 그것은요, 우리가 환난 가운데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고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낸 창조 계획과 목적으로 삶의 방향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전환했을 때, 아, 지금까지 내가 이런 환난을 당한 것은, 이런 재난과 근심과 문제가 겹친 것은 내가 하나님의 나를 이 땅에 보낸 목적과 계획대로 살지 못했구나. 그것을 깨닫고 이제는 내가 지금까지는 내 눈에 보기 좋은 것, 내 마음에 하고 싶은 것 세상 따라 살았지만 이제부터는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낸 창조 계획과 목적을 따라 살겠습니다. 그 결단하니 환난 중에서도 즐거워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환난이 없었다면은 내가 계속해서 잘 사는 건 줄 알고 세상을 향해서 쫓아가고 하나님이 나를 보는 창조 계획과 목적과는 정반대 길을 가는데도 돈 번다, 출세한다, 편안해진다, 좀 삶이 넉넉해진다. 그래서 쫓아갔어. 완전히 멸망의 길로 하나님의 뜻과 반대 길로 갔을 텐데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환난 주셔서 내가 다시 나를 돌아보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창조 계획과 목적대로 내 삶의 방향을 턴할 수 있게 해주시니 고맙습니다. 즐거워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방향을 돌았으면은 그 순간 바로 하나님의 창조 계획과 목적이 내 삶에서 짜잔 하고 펼쳐지고 이루어지느냐? 아닙니다. 인내하라는 겁니다. 참고 기다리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이 하나님의 창조계획과 목적대로 이루어질 때까지 인내, 또 참고 기다리고 참고 기다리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냥 개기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까지는 환난 가운데 이 환난이 빨리 지나가기를 개겼다면은 하나님의 창조계획과 목적을 알고 나서부터는 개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낸 목적과 계획이 이루어질 때를 기다리고 참는 겁니다. 이 인내를 통해서 연단을 이루게 된다는 겁니다. 연단. 하나님의 창조계획과 목적에 맞는 도구로 거듭 태어난다는 겁니다. 쇠붙이를 불에 달구어서 그리고 두드려서 단단하게 만드는 것, 이게 연단입니다. 몸과 마음을 굳세게 하는 것, 어떤 일을 반복하여 익숙하게 하는 것, 곧 하나님이 창조계획과 목적대로 내 삶을 만들어가는 겁니다. 한 단어로 표현하면 비전의 사람으로 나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연단입니다. 우리는 쇠붙이입니다. 하나님의 창조계획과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이 땅에 하나님 그 일을 감당하기에 적합한 도구로 만들기 위한 쇠붙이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연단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도구로 거듭 태어나는 것입니다. 쇠몽둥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내가 어떤 도구가 될까 기대하고 꿈에 부풀어 있습니다. 용광로 펄펄 끓는 속에 들어가서 완전히 녹아서 조그만 쇠파이프가 되었습니다. 이 쇠파이프로서 내가 뭐가 될까 했더니 자전거 핸들이 되었습니다. 자전거 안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자전거 핸들과 안장, 자전거를 만들어 놓고는요, 어떤 사람이 날 사갈까 기다리는 겁니다. 어떤 아저씨가 사갔습니다. 그리고는요, 아저씨도 타고 아주머니도 타고 애들 타고 그렇게 타다 보니까 안장에 붙어있는 고무판은 다 떨어져 버렸고 쇠는 녹이 슬어서 못 쓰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에이, 다 됐네. 그리고는요, 동네 한쪽 어귀에다가 버렸습니다. 이미 버림받아서 다 쓰임받아서 동네 한쪽에 팽개쳐 버림받은 이 자전거 등의 쇠붙이가 생각합니다. 다음은 내가 뭐가 될까? 엿장수 와서 주워갈까? 동네 아이들이 이 나를 뽑아가서 장난감으로 쓸까? 그런 어느 날 어떤 아저씨가 물끄러미 쳐다보더니만은요, 그 부서진 자전거 중에서 핸들 그것을 갖다 뽑아내고 안장을 떼어가서 자기 집 사무실에 가서는 녹슨 것을 사포로 다 닦고, 그리고는 이 안장을 거꾸로 요렇게 세워놓더만은 용접기를 가져가서는 핸들을 갖다가 위를 바라보게 그렇게 용접을 딱 해서 벽에다 걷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그렇게 만들어 놓고 가지고 있더니 이걸 사람들 보고 사가라고 경매장에 내어놓았습니다. 그랬더니 세상에 이 녹선 자전거 핸들하고 안장으로 만든 이것을 어떤 사람이 사갔습니다. 293억이에요. 다 쓰임받은 자전거 핸들과 안장이 피카소라는 사람의 손에 붙잡히니 황소머리라는 작품으로 거듭 태어나서 293억에 팔려갔습니다. 피카소는 어떤 사람입니까? 화가의 꿈을 꿨습니다. 어릴 때 아버지가 이 피카소에게 비둘기 발만 300번 이상 그리게 했습니다. 그런 연단을 통해서 화가가 되었습니다. 이 피카소에게 붙잡히니 폐자전거가 황소머리라는 작품으로 거듭 태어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낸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계획과 하나님의 목적 때문에 하나님의 손에 붙잡아 쓰기 위해서 우리를 이 땅에 보냈습니다. 그러므로 환난 가운데 있다면 우리가 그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의 손에 붙잡힙시다. 하나님 손에 붙잡혀서 하나님의 나를 이 땅에 보낸 창조 계획과 목적을 깨달읍시다. 그러면은 폐자전거 황소머리라는 작품이 되는 그 이상의 역할과 삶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그분은 누구십니까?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입니다. 이 우주 만물을 운영하신 분입니다. 쉽게 말하면은요, 이 우주그룹 전체가 우리가 믿는 아버지 하나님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나는 우주그룹 하회장님, 그분의 아들로 그분의 자녀로 이 땅에 왔습니다. 그분의 창조 계획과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실을 깨닫기만 하면은 환난 가운데 인내하고 연단받아 그 가운데서 소망이 생긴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창조 계획과 목적대로 이루어질 소망, 그 소망이 생기는 겁니다. 환난 당하기 전에 힘들고 어려웠을 때, 어려움을 당하기 이전에 그때 잘 나갈 때 그걸 다시 살겠다는 그런 소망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낸 목적대로 계획대로 지금은 환난을 당해서 아무것도 가진 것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소망이 생긴다는 겁니다. 이 소망이 이루어지지 않고 그냥 소망으로 끝난다면 부끄러운 소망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음받음이니.
하나님은 환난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성령 충만 주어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하게 부어주십니다. 성도들이 성령 충만 그러면은 막 능력받고 은사받는 걸 생각합니다. 방언하는 거, 병이 낫는 거, 귀신이 쫓겨나는 거, 예언하는 거, 환상받는 거 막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그보다 조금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은요, 성령의 열매 맺는 것, 사랑, 희락, 화평, 인내, 자비, 양선, 온유, 충성, 절제, 이 9가지 성품이 변화되는 것, 은사 받는 것보다는 이걸 사람들은 좀 더 덜 원합니다. 그런데요, 성령 충만을 바라면서도 성령을 받았으면서도 전혀 생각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 충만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음받으심이니, 하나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음받으시니, 성령님 우리에게 해주시는 가장 첫 번째 일은요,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성령이 내게 임하면은 하나님 사랑을 부어주십니다. 하나님 사랑의 마음을 갖지 않고 은사받아 문제 해결하려고 하니 자기 욕심, 자기 중심으로 바꾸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은사를 받아서 뭐 일을 하는 것 같은데 나중에 보면 다른 사람들이 욕하는 겁니다. 기도도 잘하고 병도 고치고, 그런데 타인들이 욕을 해요. 왜요? 하나님 사랑 잊어버리니, 하나님 사랑 부어졌다는 하나님 사랑으로 그 일을 해야 된다는 걸 기억하지 못하니 잊어버리니 하나님 영광 드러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금 환난 가운데 문제가 있다면 문제 해결해달라고 간구하기 전에 하나님 사랑 놓치지 않게 해달라고 간청하십시다. 성령님은 나에게 하나님 사랑을 부어주십니다. 이 부어주신 하나님 사랑 받읍시다. 하나님은요, 끊임없이 사랑을 부어주십니다. 여름에 비 올 때 빗물을 받아서 논에 물도 대고 합니다. 지하수가 없는 섬에서는 그 빗물 받아서 씁니다. 밥그릇 갖다 놓으면 밥그릇만큼만 바뀌고요, 큰 통 갖다 놓으면 큰 통만큼만 받칩니다. 그럼 그만큼 쓸 수 있어요. 그러나요, 저수지를 파놓으면은요, 이 땅 저 땅 이 산 저 산에 내린 비들이 다 모여서 필요한 모든 사람에게 나누어 줄 수 있습니다.
예수 믿는 우리는 성령님이 부어주시는 하나님 사랑을 저수지처럼 그렇게 충만히 넘치게 받읍시다. 그래야 하나님 우리에게 맡긴 그 일 감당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하늘 보좌 버리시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 못 박혀 죽기까지 낮아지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합니다. 그래서 길 잃은 양 한 마리 찾기 위하여 99마리를 들판에 두고 그 양 찾아가서 결국은 찾아서 그 양을 다른 길로 가지 못하도록 메고 돌아오시는 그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입니다. 아버지 살아서 유산 남겨달라고 막 발버둥 치는 그 둘째 아들 유산 남겨주었습니다. 그러니 다 팔아서 먼 곳에 가서 해랑방탕하고 거지가 되어버리고 먹고 살 길이 없어 다시 돌아온 그 아들, 아직도 상거가 먼데 거리가 먼데 바라보고 거지가 된 아들을 야, 내 아들이다 발견하고는요, 새 옷 입혀주고 잔치 베풀어 주시고 다시 아버지의 아들로 받아준 그 사랑입니다. 쓸만해서 찾은 것 아닙니다. 필요해서 찾은 것 아닙니다. 가치 있어 찾아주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 사랑 때문에 죄지었지만 가치 없지만 볼품없지만 그래도 다시 찾아주시고 다시 맞아주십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환난 가운데서 이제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낸 창조 계획과 목적을 깨달은 우리를 하나님 창조 계획대로 목적대로 살겠습니다 하는 그 소망이 부끄럽지 않도록 하나님 사랑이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들의 안고 있는 모든 문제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살아갈 때마다 성령 하나님은 계속해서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낸 목적과 계획을 생각나게 해주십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잊어버릴 때 있을지라도 성령 하나님은 끊임없이 생각나게 해주십니다. 예수 믿는다는 게 무엇입니까? 예수 믿기 이전에 하던 일이 예수 믿었으니 하나님 도와주셔서 더 잘 살고 더 잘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예수 믿는 것 아닙니다. 베드로가 고기 잡는 어부 최고의 힘든 밤을 보냅니다. 밤새도록 그물 질렀지만 고기 한 마리 못 잡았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새벽에 허탕치고 그물 씻는 그 배에 주님이 올랐습니다. 말씀을 전하시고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 그 말씀에 순종하여 그물을 내리더니 친구 배까지 가득 차도록, 두 배에 가득 차도록 단 한 번 그물질에 고기 잡는 비법을 배웠습니다. 고기 잡는 신기술을 배운 새벽입니다. 베드로의 배도 만선되고 친구의 배도 만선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 만들기 원한다. 이 말 듣고 배와 그물과 고기를 버려두고 주님 따라갔습니다. 그것이 예수 믿는 삶입니다. 바울은 율법학자요 백부장으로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러 다메섹 도성에 가다가 말에서 떨어지고 예수님 만났습니다. 눈이 멀었습니다. 이방과 임금에게 복음 전하는 그릇으로 삼을 것이라는 주님의 말씀 듣고는 율법학자의 자리도 백부장의 자리도 다 버려두고 이방인과 임금들에게 복음 전하는 그 삶으로 새롭게 출발했습니다. 이것이 예수 믿는 겁니다. 예수 믿는 것은 지금 내가 살아가고 있는 삶이 더 쉽고 더 편하고 더 잘되게 하기 위하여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 계획과 목적을 따라서 하나님이 나를 보낸 그 일이 무엇인지 발견하고 그 일 따라 살게 하는 것, 이것이 예수 믿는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도 말에서 떨어지고 앞이 안 보이고 캄캄한 우리에게 다가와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 맡겨준 그 삶 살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일은 하나님의 결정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어집니다. 에베소서 1장 11절 말씀입니다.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어서, 이 땅에 태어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하나님의 계획 없이 온 사람 없습니다. 하나님의 결정 없이 온 사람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결정대로 이 땅에 왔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기업이 되게 하기 위하여 우리를 보내셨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주그룹 하회장님이라 그랬습니다. 그 하회장님의 기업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결정 계획대로 우리를 이 땅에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감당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오늘도 나를 도와주십니다. 로마서 8장 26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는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내어 친히 간구하시니라. 성령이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의 창조 계획대로 목적대로 살기를 원하는 다짐은 했지만 준비가 덜 돼서 연약하여 못하고 있는 우리를 성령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네 힘으로 하지 마라. 내가 도와줄게. 내 힘으로 하자. 나와 함께 하자. 성령 하나님은 나를 도우십니다. 로마서 8장 27절 말씀입니다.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성령님이 내 마음도 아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의 창조계획과 목적대로 살도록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니다. 바로 이 성령 충만하여서 하나님 사랑 부어주시는 그 사랑 부어잡고 하나님의 창조계획과 목적을 따라 삶의 방향을 돌아설 때 그 소망이 부끄럽지 않도록 성령 하나님이 내 연약함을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대로 살도록 오늘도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니다. 이 성령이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이 성령님이 나의 연약함을 도와주신가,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하는 이 성령님의 그 권세가 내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하시고 하나님의 영광 드러낼 것입니다. 그런 삶, 2월도 이 주간도 출발합시다. 시작합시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히 보시기에 좋은 아름다운 삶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렇게 살겠습니다. 결단하는 기도하겠습니다.